저는 사직동에서 재활용 공예를 하는 꿈꾸는 거북이를 강사 선생님들하고 같이 운영하고 마을 활동을 하고 있는 사직동 주민 오영순입니다. 저희 마을기업 꿈꾸는 거북이는 어, 남구청에서 그 재활용 공예 강사 양성 교육 과정을 받은 그 강사들로 구성된 협동조합이고요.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청바지를 못 입게 된 청바지를 그렇게 버리지 않고 가방도 만들고 실내화도 만들고 저희들이 만들어서 판매도 하지만 가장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하는 사업은 그런 활동이 지속적으로 다른 누군가도 할 수 있게끔 마을 주민들과 광주 시민들을 대상으로 교육 활동을 하고 캠페인을 하는 음, 마을 기업입니다. 사직동이 가지고 있는 다른 동네하고 다른 역사적, 문화적 자원은 정말 많이 있는데 이것이 제대로 홍보도 되지 않고 마을에서 이십 년 이상 사신 주민들조차도 모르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까웠고요. 워낙에 사는 인구도 한 오천칠백 명밖에 되지 않고 거기에 또 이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의 연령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마을이 활력이 없는데 저희가 이렇게 마을 기업을 하면서 여기에 활력을 한번 찾아보자 해서 그 마을 기업 된 첫 해에 단오잔치를 실시했고요. 그리고 누군가는 마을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여러 가지 자원들을 조사해서 기록을 남겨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개인적으로 그리고 전문가의 손을 빌어서 할 수도 있지만 어, 그건 그냥 기록 조사로 끝나는 것이지 마을 주민들이 알아가고 거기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마을 주민들이 함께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서 마을 주민들하고 또 마을에 있는 청소년 그리고 태종초등학교 어린이들이 가장 이제 대상인데 그 아이들하고 마을 자원 찾기 해가지고 저희가 책을 지금 세 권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이제 사직공원하고 광주공원이 옆에, 옆에 있기 때문에 광주공원과 사직공원이 갖는 의미가 또 도심 생태숲이라는 또 의미가 있어서 거기에서 생태조사를 해가지고 생태지도도 그리고 세밀화 수업도 하고 해가지고 저희가 하고 있는 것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마을을 외부에서 좀 알려서 조금씩이라도 활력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런 활동을 하고 있죠.
저는 보조금이 어떻게 보면 마을에 있는 자원들도 연결하고 그렇게 된다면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있는 음, 씨앗이 된다고 할까? 그게 매개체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저거 아까 그 말씀드린 것처럼 생태 지도를 만들었을 때도 그 수업을 하기 위해서 그냥 지도가 아닌 그 지도를 만드는 사람들을 같이 교육을 하고 사직동에 대해서 생태에 대해서 마을 주민들하고 함께 알아갔을 때 마을 주민들도 돌아다니시다 보니까 우리 마을에 정말 이런 건 있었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정말 아이템을 했는데 그것을 엮어낼 수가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저도 맨 처음에는. 그랬을 때 가지고 있는 것은 있지만 어떻게 엮어내는 방법, 그리고 이제 기획서 쓰는 거라든가, 그리고 그때마다 닥치게 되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버텨나가는 방법도, 그리고 화합이 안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인간하고 인간이 가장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그 정도는 제가 충분히 같이 아파하고 거기서 방법을 제가 제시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분들이 찾아나갈 수 있게끔 길을 같이 가주는 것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것 같은데요.